얼방 얼방.
데모 데모.
아, 저 여기 지원 한번 와주세요.
어디 어디?
노란.
이렇게 확인.
확인이요.
네, 시장 클리어.
법사 혼자 안 올 거예요.
해봐.
네, 그래서 가고 있는 중.
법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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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게요.
정권님 극장 있으신가? 저는 없거든. 저 있거든요.
어, 그 세미 극장 있어요.
절.
전사 얼방 얼방.
데모 데모.
아, 저 여기 지원 한번 와주세요.
어디 어디요?
도도 도도 도도.
일단 제가 갈게요. 제가 제가 갈게요.
천천히 오셔도 돼요. 천천히 오셔도 돼요. 계단. 계단 되게 천천히 오셔도 돼요.
네, 농장에서 그냥 가는 중. 도저히 글로 갔구나.
법사 빼는 중.
근데 채석이 아직도 진기 있습니다.
네, 도적 소멸 탔고요.
아, 저 너무 멀리 가 부탁할게요. 가운데 가운데 킥 돌아간다. 오.
노란.
이렇게 확인.
확인이요.
도적 컷, 도적 잡았어요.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전사 전사? 알사제?
알사제. 알, 알, 알사제 따는 중.
가운데 어때요?
재단 안 오셔도 되고.
어, 농으로 하나 간다. 농으로 법사 가요. 제가 갈게요.
얘들 다 빠졌어요 지금.
농으로 법사.
네, 시장 클리어.
끝.
절대 법사 혼자 안 올 거예요.
해봐.
네, 그래서 가고 있는 중.
네, 그럼 힐러도 합류할게요.
야돌.
법사 시- 농장에 법사 사제, 법사 사제. 에다가
네, 신기 지금 농장 갑니다.
농장 bluffing이고 다시 빠집니다 상대방.
아, 농장 농장 지원 아니 재단 재단 한 명 지원해주세요. 재단.
네.
재단으로 지금 재단으로 도적 갔어요.
재단으로 한 명만 와주세요. 한 명만.
진기 갈게요.
농장에서 시장으로 갑니다 두 명.
네.
숨기.
애들 시장으로.
시장 시장. 시장 가자 시장.
네, 밑에.
어 이거 와야 되는데 땅에 따여요. 재단 따여요.
네, 지금 두 명 가고 있어요.
아, 따였다.
네.
자, 시장에 네 명, 다섯 명.
다섯.
어축. 어칼.
너무 깊이 안 들어갈게요.
시장 빠지.
법사 뒤에 나무 뒤에 법사 있어요.
근데 진기 아직도 채석이 있습니다.
계단 어때요? 잡을 다시 복구 되나?
재단 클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잠시만요.
시장 애들 재단.
이게 좋으셨네. 제가 가고 있긴 하거든요. 몇 명이에요 거기?
여기 한 명 남았는데 어, 저, 저 혼자 없어 못해요. 탱이라.
여기 술사도 지금 재단으로 합류하고 있어요.
제가 도주 죽이고 에, 오케이 계단 와야 돼 그러면.
술사 전사.
딜러가 와야 돼. 딜러 딜러 딜러.
술사 극장. 사제 극장.
안에 그거 드세요 그냥.
지금요?
큰일.
네.
분쇄 투척. 분쇄
일단 조드 컷. 이거 딜러 해도 되나?
아니면 힐러부터 잡을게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힐러부터 갈게요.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농장에 공격 오는 것 같습니다. 안 해요, 농장 안 와요.
네.
계단 비healer. 계단에 비healer.
계단 안
농장에 도적 갈 것 같아요. 도적 한 명 소멸 타고 빠졌어요. 계단에서.
중기. 폭망.
자,
시장도 한 거 없는데.
근데 법사 빠졌어요, 보다가.
저 언덕에 알사제가.
법사가 제 돌아 뒤로 돌아서 오는 거.
정신조작.
샌들 돼요, 저.
이거 은신으로 드세요, 조심.
악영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바로 한번 털게요, 지금.
네. 사제 법사.
사제 법사 재단 가요.
재단 가요.
저도 재단 합류.
사제, 사제 법사.
재단을 계속 버틸 수 있습니다.
힐러가 두 명이 좀 빡세네. 얘 힐러구나.
누구 먼저 치죠, 누구 먼저.
네, 들어가면.
그래, 잠시만. 법사까지 온 거 재단에. 바라딜 조심. 픽좀 끄지고.
폭망. 투신.
전쟁 파괴자.
옥현이 위험. 옥현이 위험.
계단에 힐러님 매주 중. 위험.
네.
칼폭.
계단 더 가야 되나요? 사제 정도?
전사극장. 자루치기.
저거 어딨지?
회바.
알사제 땡겼어요.
농장에 공격 왔어요, 두 명. 도적 조드.
폭망.
네, 갈게요. 바로 갈게요.
휩쓸기.
신기 가요, 신기.
정신지배. 성공. 소멸. 도적으로 나왔으면은 시장에 레게노님이 한번 가주셔야 돼요.
네.
네. 재단 전사요.
전쟁 파괴자.
농장 클 도적 소멸에서 뺐어요.
아, 또 나왔다. 알사제요. 알사제.
농장 클리어?
계단은 그냥 힐러님이 한 번 더 오고 버티든, 여기 상대편 힐러 세 명 다 있어서 못 죽이거든.
네. 지금 갈까요? 재단?
아, 근데 상대 힐러 빠진다. 한 명 빠지고, 사제는 빠지고. 아, 물 먹네? 여기 상대 힐러 돼 있어서 그냥 병님 잡진 못하고
정화. 정화.
버티기만 해야 될 듯?
정화.
최대한. 그럼 딜러 갈게요.
도적.
고술 가는.
구조를.
고술한테 개센딜 한번 박을 거예요.
아, 그러면
일자.
전사한테 볼래? 전사 볼래? 전사 볼래?
시장 시장 왔어요.
왔어요.
전사요, 전사
앞, 앞, 앞.
연쇄 수확.
어, 지령 청만하네.
최대한 안전하게 해야 돼. 죽으면 안 돼.
알사제 당길게요.
영절. 큰일.
아, 거기 나오게.
오케이. 고술.
마흡 토템.
막 넣었어요.
들어온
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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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깃.
무기 연마.
도적 농장에서 죽었어요.
농장 깃.
아이고.
아이고.
조도에 조도 하나 있어요.
얘네 바로 빠진다.
바로 뺏을 수 있는 거죠.
네, 조도 잡고 있습니다 지금.
조도 땡겼고.
어, 이거 묶어놓죠, 저희. 네, 힐러 세 명 다 있는 거라.
무적클 되겠어요?
두루는, 두루는 보내주더라도.
일단 농장 클리어.
알사제요.
네. 제단 쪽으로 갈까요?
따주세요. 시체 좀 따주세요. 시체.
네, 제단 애들 빠져.
빠졌대요.
좀 따주세요.
나이스 나이스.
이거 힐러들만 다 묶어놓으면은 여기.
농장에서 시장으로 술사갑니다.
저 뒤에 사제 한번 잡을게요.
시장으로 셋.
영절.
법사.
어둠의 마비.
가요. 시장 가요. 시장.
시장 뒤쪽에 세 명 있어요. 전사,
사제.
법사, 조도요. 시장 들어가네요.
네.
시장 셋.
합류했어요. 예.
조, 조드랑 도적도 이쪽으로 오는 것 같아요.
그, 그 도로 바로 봐라.
가는요.
위장수.
정술, 정술 합류 여기.
제단으로 가요. 애들.
네, 다 제단으로 빠졌어요.
재단, 재단. 재단 왔어요, 재단.
양손 양손 제단으로 갑니다.
네, 저랑 그러면 전사님이 시장에 남을게요.
네, 저 제단으로 가요.
네. 이겼네요.
나 면역이야.
한번 이겼네요.
나 면역. 대박. 짤. 쿵쿵따.
역시 든든합니다.
성장.
동생이.
방벽 우리 거. 어.
아, 적응의 무리.
수고하셨습니다.
짤.
고생 많으셨습니다.
살덩이 창조.
오호.
분위기.
야호.
오.